연락하시면 안 돼요? 내일 봐요, 그러면.
진짜 어이가 없는 사람한테 편지가 왔어요. 와, 야, 진짜 감동인데?
진짜 잠깐만 나도 이거 찍.
뭐야? 이래 자꾸 떠, 떠나고 이런다니까 또. 있을 때 있을 때 얘기하면 뭐 얼마나 좋냐.
그러니까.
아빠 같다, 아빠.
아빠 같다. 아빠 같다.
편지 읽는데 진짜 아빠 같아.
진짜 아빠 같지. 아빠야.
아, 진짜 이렇게 써준 것도 진짜 감동이지 않냐? 솔직히.
진짜. 어. 단톡방 일부러 나온 거야.
그래?
일상생활이 힘들어서.
진짜?
생각이 나서 오고 싶으니까.
어제 전화했을 때?
응.
아, 역시 우리 가족이었어. <laughs> 아, 정말. I believe 그 곁에 없지만.
<laughs> 노래 뭔데 대체 니?
지금 일어났어요.
카드 씨. 아, 저 가식 마.
맞지? 맞지? 막 끝나고 첫날 이제 쉬는 날인데 벌써 열한 시예요. 원래 아홉 시에 일어났는데 저는 씻고 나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애월에 갑니다. 제주도에서 만난 언니가 온다 그래서 지금 보러 가고 있어요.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왔어.
인정. 이제 삼십 분만 가면은 됩니다. 지금 버스에 내려서 오늘 잘 게스트하우스로 가고 있습니다. 스텝을 할지 말지 고민하고 계신 분은 전 왕, 왕추천합니다. 뭐 저 같은 사람 만나면 진짜 재밌을 텐데 깔끔하네요.
그 일이 소리가 안 나네.
아, 띠릭띠릭 소리 안 나네.
아, 소리가 안 나?
음, 조심해 봐.
야, 우리 맨날 카풀 거기 있다가 여기 오니까 웬일이야.
와, 개 좋다. 와, 너무 좋다. 저희는 지금 랜디스 도넛으로 가고 있습니다. 만난 언니가 두 시간이나 지금 기다렸는데 정말 미안하네요. 언니 미안해.
정말 가식적이다.
진짜야. 언니 진짜야, 진짜. 언니!
내 발가락.
진짜 오늘 고생했어.
언니 우리 우리 네명
언니도
시커멓게.
손등 봐.
이게 시커매.
타, 타가지고.
<laughs> 아, 성산이랑 느낌이 다르네.
깜둥이들이네.
이곳이 말리부랍니다. 버터맥주가 맛있다는. 와, 뭐야? 와, 귀엽다. 이곳은 말리부라는 카페입니다. 왜 웃으시죠? 분위기 너무 좋다.
너무 좋은데?
풍경 보이시나요? 진짜 미쳤다 진짜. 노래도 좋아. 같이 간다면서 옆에서 동영상만 찍고 있는 유튜버에 미친 아이입니다. 냄새 좋다. 음.
아, 너희랑, 너희랑 있으니까 또 그때의 기억이 또 나는구나.
갑자기 한숨. 어.
재밌었다.
나 진짜 언니 전화 와가지고 그 웃어 내가.
그치 맞아. 이거 먹지 뭐. 우리 때는 언니 혼자 먹을 일이 없었어 그 방에서. 맞아.
됐다 됐어. 날씨 너무 좋다 진짜 오늘. 와, 진짜 너무 예뻐요. 와, 저기 바다네 바로. 진짜 여기 완전 핫플이네요. 애월에 오시면은 이쪽은 무조건 오셔야 될 것 같네요.
이상해.
이거 양이 겁나. 왜 어떻게 나는데? 아, 나 보여줘! 이거 어떻게 이렇게 찍힌 거야? 지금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왜 웃...
맞아, 나 너희 막 한 명씩 떠나갈 때 진짜 슬프겠다.
그거 생각 안 하기로 했어.
그치.
응. 우리 일단 즐기기로 했어.
생각하면 우리 좋아.
우리 안 그러면 우리 맨날 우리 봤잖아. 맨날 무슨 바다야. 진짜 말을 일이 없어.
진짜 맞는 말이지.
아, 내가 이 두 명을 떠나보내야 돼. 누가 잘해주래? 누가 누가 이렇게 잘해주래?
먹고 싶던 장인의 집에 왔습니다. 여기 굉장히 맛있다고 해서. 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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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문.
지금 오신 건가요?
네.
네 분이요?
네.
네.
안 되나요?
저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다 한 병씩 다 먹었어?
안 먹었어요. 저희가 원래 시킬 때 삼 인 시킨다고 막 이러면서 남을까 고민했는데 <laughs> 남기는커녕 바닥을 다 드러냈어요. 이거 봐요. 어머 어머! 오빠!
진짜 카톡방 나간 걸로 우리가 얼마나 욕했게.
진짜.
진짜.
진짜. 알아?
시간이 늦었는데 어디 이렇게 돌아다니는
저 미안한데
오빠, 이 시간부터
오빠 아직 안전한 시간이야.
애들 텐션 똑같지?
음. 오빠 나 어제 마지막 근무였어.
하연이 곧 떠나.
나 이제 곧 가.
언제 가는데? 아니.
다음 주.
나 유, 이, 어, 다음 주 화요일?
헐. 그러면은 뭐야? 나 제주도도 없겠네 하연이 그러면은.
너 올 거야?
오빠 올 거야?
아니 몰라.
언제? 연락하자.
우리 술 밥 먹었어. 만두 만두전골 먹었어.
술 먹으러 가 빨리.
어, 그러려고.
갈 거야 말 안 해도.
그러지 좀 말라고.
그니까.
야, 니 쿨몽둥이 내가 얘기했지. 쿨몽둥이로 맞아야 된다고.
택시 타라 빨리. 택시 안 타?
아, 왜 이렇게 보내?
왜 자꾸 보내?
아, 아니 진짜.
아, 좀 앉아보자. 이야기 좀 해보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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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 돼. 오빠 오빠가 한 번 입 열기 시작하면 끝도 없는 거 알지?
미안 미안 들어가라. <laughs> 좀 해야 된다. 어.
아니 근데 지금 아가씨 내끼리 지금 이렇게 어두운 데서 이렇게 하면 안 돼.
아니 미안해 가게 앞이어서 그 어야 들어가라.
오빠 가게 앞이야. 어. 오빠 내일 봐.
재밌게 놀아.
어, 언니들하고 뭐지 만두전골 먹고 숙소 들어가서 쉰 다음에 이 차로 싱싱해서 갈 예정입니다. 지금 너무 기분 좋아서 동영상 켰어요.
또 유튜브 갖고
<laughs> 좋으니까 킨 거죠. 유튜브 각을 뽑는 게 아니라 우리 다 추억이라고요. 웃음. 맞아. 저희 삼십 분 동안 걸어가지고 숙소 도착했어요.
너 이거 하나씩 다 가져. 하나 내가 가져갈게.
언니 같이 찍자며. 찍자면 지금 세 명만 지금 두 장 뽑았어.
야, 사진 겁나 많아.
이렇게 많이 찍어. 누가 한 방 이렇게 많이 찍냐고요.
얘들아, 이거 이거 너희 하나씩
귀엽다. 저희는 이 차로 싱싱해스를 가고 있습니다. <laughs> 저기 뒤에 저 세 명 앉아있거든요. 저 뒤에 세 명 앉아있거든요.
아.
우리와 같이 놀 멤버입니다. 오늘도 출격합니다.
이렇게 꺼주면 돼? 이렇게? 이렇게?
어, 맞아. 잘했어.
우리 어디 가지? 우리 어디 가죠?
제주도는 바람이 최고입니다. 와, 이빨 떨린다, 이빨 떨려. 근데 우리 안에서 먹을 수 있어, 근데?
몰라.
그니까.
몰라.
아니야, 먹고 있어.
밖에서 서서 먹을래.
으, 추워.
흰색 아까 뭐야 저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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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슨 일이죠?
랑이 난리 났습니다.
저 무슨 일이죠?
<laughs> 난리가 났어요. 사리몽탕 다 쏟았어요, 이게. 이거 내일 아침에 보면 얼마나 재밌을까?
지금도 재밌어. 미안한데. 빨리 마셔, 빨리 마셔.
하려다 보니까 끝. 우리 어디로 갈까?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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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다.
해장하러 고기국수와 비빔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어제 만났는데 오늘 벌써 헤어지네요. 음.
맞다.
왔어? 있어, 언니 간다.
조심해서 가.
언니 안녕.
계좌 개설을 하자고 얘들아.
언니 잘 가.
알겠어.
안녕.
배야.
좋아.
이번 정류장은 판소리입니다.
저 남해수산에 가서 회를 뜰 거예요. 근데 이번엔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번에 갔는데 너무 길어서 포기했거든요.
포기란 대추 셀 때만 쓰는 법.
오케이. 오늘은 포기하지 않고 가보겠습니다.
가자. 아.
날씨가 좋아졌어요. 아까 바람 많이 불었는데 보이시나요? <laughs> 째려보고 있네요. 저기. 어, 방금 랑이 씨의 그 째림을 봤습니다.
<laughs> 컨셉이야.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조금 지릴 뻔했어요.
아 진짜? 지리지 그랬어. 날씨 좋아서 금방 말해준다.
미친놈. <laughs> 심의에 걸려서 이거 못 쓸 것 같습니다.
<laughs>
동물시장에 왔어요. 드디어 남해수산에 줄을 섰습니다. 저희 많이 왔어요. 지금 한 시간 이상 기다린 것 같고요. 두 시간 기다려서 지금 회 사고 있어요. 안 돼. 와. 저희 두 시간, 두 시간 기다렸어요.
진짜 대단하다. 감사합니다.
저희 회를 다 사고 이제 숙소 가는 마지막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가자. 가자.
집에 갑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
우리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까지 왔다 갔다
왜 잘못
아니
했잖아.
아, 오랜만이야.
소리야.
초췌해졌네 다들.
그래, 우리 좀 힘들어.
어, 많이 힘들어.
너무 힘들어.
가가지고 버스.
아니 계속 여기랑 저기랑 번갈아 하면서 아, 왜 안 오지? 왜 안 오지? 이백십일 번 지나가는 거야.
우리가 더 내내렸어.
그러니까.
집에 왔어요.
아, 분위기 좋다 여기. 나 처음 본다 여기.
뭔 이런 분위기 처음
그래? 왜, 왜 달라 보여?
일주일 살면서,
봐.
분위기 좋다.
뭔 소리야.
일주일 살았으면서.
오빠 일주일 동안 뭐 힘들었나 보네, 올라가서.
그러니까.
여기가 이뻐 보이는 거 보면은. 맛있겠죠?
아니, 화 안 나.
동영상이야 또?
화 안 나.
동영상 꺼 동영상 꺼 녹화 꺼.
나만, 나만 찍고 있어.
얘 찍는
아 이제 내 언어가 들어가서 안 거야.
아, 진짜 엄청 신경 쓰네.
화 안, 화 안 나.
나 유튜브 해야 된다고요.
아 유튜브 해야 돼?
원래 그런 사람인데 뭐.
저기요. 저 유튜브 해야 된다고요.
유튜브에 쓰는 영상이야. 맨날 이렇게
어,
그래.
자기 이렇게 해가지고.
어 유튜브 할 거야? 어 마음에 든다.
음.
멋있다. 난 지지한다. 난 구독자다. 니. 됐어. 야, 근데 하늘이 진짜로 이거 봐봐.
어머, 갑자기?
아니 아니 근데
아니, 뭐, 뭐야.
아니, 갑자기요?
진짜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이게 안주다 안주야.
아, 예쁘다.
와.
아니요.
개웃기네.
나 한 잔 해야겠다.
아니, 갑자기?
아, 아니 한 잔 해야겠다.
같이
어
진짜 웃기네.
하자.
같이 한 잔 해.
알겠다, 알겠다.
어 한 잔 해.
아, 진짜 개웃기네, 갑자기.
어.
<laughs> 하늘이 안 주래.
내가 딱 하나 자부할 수 있는 게 있어.
뭐?
이 제주도 바다처럼 넓지 못하지만 깊기는 깊어.
응. 뭐가?
내 마음이.
사심이.
어.
아,
아하.
그러네.
그러니까 심해어다, 심해어, 우리는.
그치, 그치.
아, 심해요.
응, 진짜.
아, 심해요.
<laughs> 아 어장에 이제 심해어야?
어,
아우.
아,
아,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예.
오빠들 왜 끊겼잖아!
그래, 보니까 너 그
미안.
오빠.
동화책 모르지?
짜쳤어.
그 양치기 소년이라고.
한잔 할게 미안.
그 양, 내가 교훈 하나 줄게. 너가 하도 나한테 조언을 많이 주니까 내가 교훈을 하나 주자면.
그래, 언니가 줄 때가 됐다.
양치기 소년 그 내용 알아?
어. 알.
양치기가 맨날 양이 온다 거짓말을 쳐댔더니 맨날 장난을 쳐댔더니 사람들이 걔를 안 믿잖아.
<laughs>
너 이제 자꾸 자꾸 이렇게 맨날 장난만 치다가 아무도 너 곁에 없어.
그래.
아무도 너 말 안 믿어. 알겠지?
그건 어때?
뭐 불가능해.
완벽하게 속이는 건 어때?
이거 생각 자체가 잘못됐어.
그래.
양치기 소년이 아니야. 그건 그냥 양, 양아치지.
양아치, 그치? 양아치.
그건 양아치가 되겠다는 소리지.
응.
양아치가 되는 게 나, 낫다고 생각하는데 아니야.
난 야.
와, 너 인생 살면서 양아치 되는 게 낫다고?
그럼 그럼 양아치 양아치.
안 맞네.
이것마저 이것마저 또 거짓말.
이런 거 하지 말라고.
<laughs>
아니까, 야.
오빠 이럴 때면 진짜.
또 거짓말. 계속 거짓말.
우리들 다 떠나간다. 이제 심해어들 다 저기 도망쳐 간다.
진짜 간다, 간다.
가 이제 좀 가. 풀어줄 때 됐다.
가자.
가자, 우리 가자.
어디가 어디가?
가라며.
가라며.
아 앉아있어. 이거 액션이 왜 이렇게 커?
가라며.
<laughs> 그래 고맙다. 근데 나 와줘서 또 많이도 마셔주고 형들 인스타에도 잘하고 막 어? 진짜 말을 너무 잘해. 왜 이렇게 잘해? 난 놀랬잖아. 그 저는 왜 저는 왜 대학 그거 안 물어보고 왜 안 해요?
저는 얘기 안 했는데.
맞아, 맞아.
<laughs> 나 그, 저 누나가 저런.